그러면 모의의회 시작에 앞서 오늘 여러분을 격려하기 위해 참석하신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진주시의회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가 진주시의 예산을 심사하고 결정에 의결하는 자리입니다. 선생님 말 잘 듣고 큰 제목으로 다시 태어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몸이 건강해야 됩니다. 늘 차조심하기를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훌륭한 우리 진성초등학교를 졸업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개회식 하겠습니다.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하여 의원의 직무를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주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제1회 진주시의회 청소년 모의의회 본회의 개의를 선포합니다.
제1회 진주시의회 청소년 모의의회 집회 경우에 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제54조 제3항에 따라 강하준 의원님 등 22명으로부터 소집 요구가 있어 오늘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청소년 모의의회 의장 선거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가 의장이 된다면 여러 의원님들과 함께 진주시를 더 좋은 곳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첫째, 시민 여러분과 의원님들의 의견을 귀담아 듣겠습니다. 둘째, 진주시 행정이 깨끗하고 안전한 진주시를 만들어가고 있는지 구석구석 살피고 조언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셋째, 지역의 발전과 미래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더 좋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모두가 의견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경험과 열정을 바탕으로 진주시를 더 따뜻하고 밝은 도시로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모아 모두가 행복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송현우 의원께서 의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저는 의장으로서 공정하고 투명한 의회를 만들고 시민 여러분의 의견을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룬 되어가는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지만 많은 놀이터가 오래되어 시설이 낡거나 안전장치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첫째, 오래된 놀이기구를 수리하고 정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둘째, 부드러운 바닥재를 설치해야 합니다. 셋째, 놀이터 주변에 CCTV를 설치하고 조명을 더 밝게 해야 합니다. 아이들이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마을에 더 많은 자전거 도로가 필요하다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만약 자전거 전용 도로가 더 많아진다면 아이들도 안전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고 어른들도 자동차 대신 자전거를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자전거를 이용하면 자동차보다 이산화탄소 배출이 적어 환경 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 깨끗한 공기를 유지하고 교통체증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지역에 더 많은 자전거 도로를 만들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학교에서 휴대폰 사용 제한 조례안을 제안하게 된 김태인입니다. 수업 시간에 휴대폰을 사용하면 학습 효과가 떨어지고 쉬는 시간에도 휴대폰만 보느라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는 학교에서 휴대폰 사용을 제한하는 조례안을 제안합니다. 첫째, 수업 시간에는 휴대폰 사용을 금지. 둘째, 쉬는 시간과 점심시간에는 선생님의 허락을 받은 경우에만 사용. 셋째, 긴급한 상황이 있을 경우 선생님의 허락하에 휴대폰을 사용. 넷째, 학생들은 등교 후 휴대폰을 보관함에 넣고 하교할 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휴대폰 사용 제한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학생들의 휴대폰 사용을 제한하는 조례안에 대해 반대 의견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위급한 상황에서 연락이 필요합니다. 둘째, 스마트폰은 중요한 학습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학생들의 자유를 지나치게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 조례안이 학생들의 입장에서 다시 한번 검토되길 바랍니다.
학교에서 학생들의 휴대폰을 사용을 제한하는 조례안에 대해 찬성 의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친구들과의 소통을 줄이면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학생들의 휴대폰 사용을 제한해야 합니다. 이러한 사용 제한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수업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둘째, 친구들과의 대화를 늘릴 수 있습니다. 셋째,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조례안은 학생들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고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것입니다. 학생들의 미래를 위해 학교에서의 휴대폰 사용을 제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학교에서 휴대폰 사용 제한 조례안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초등학교 6학년 1반 최수아 진주시의회 청소년 모의의회 가정 다 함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